안녕하십니까. 건설업 전문 노무법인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건설공사 사후정산에 관한 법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건설산업기본법 제22조에 나와 있는 건설공사에 관한 도급계약의 원칙 7항을 살펴보면 건설공사 도급계약의 당사자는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보험료, 국민연금법에 따른 국민연금보험료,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른 건강보험료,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따른 노인장기요양보험료 등 그 건설공사와 관련하여 건설사업자가 의무적으로 부담하여야 하는 비용의 금액을 대통령령에 정하는 바에 따라 그 건설공사의 도급금액 산출 내역서에 분명하게 적어야 한다. 이 경우 그 건설공사의 도급금액 산출 내역서에 적힌 금액이 실제로 지출된 보험료보다 많은 경우에 그 정산에 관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사업장에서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도급금액 산출 내역서에 적힌 금액보다 실제로 지출된 보험료가 많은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고 질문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여기에 관한 대통령령을 살펴보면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제26조의 2 보험료 등의 비용 명시 및 정산에 관한 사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항을 살펴보면 건설공사의 도급계약 당사자는 법 제22조 제7항에 따른 보험료 등의 비용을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기준에 따라 도급금액 산출 내역서에 명시하여야 한다. 2항 발주자는 그 건설공사를 도급받은 건설사업자가 보험료 등을 부담하였는지 여부에 관하여 확인할 수 있다. 이 경우 발주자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그 건설사업자에게 보험료 등을 납부한 확인서의 제출을 요구할 수 있다. 이 항을 근거로 사후 정산에 필요한 납부 확인서를 제출하곤 하죠. 다음 3항 발주자는 건설사업자가 보험료 등을 납부한 내역을 확인한 결과 도급금액 산출 내역서에 명시된 국민연금법에 따른 국민연금보험료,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른 건강보험료 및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따른 노인장기요양보험료가 실제로 지출된 보험료보다 많은 경우에는 그 초과하는 금액을 정산할 수 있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초과하는 금액을 정산해야 한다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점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설공사 사후정산에 관한 법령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건설노무 카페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